들어갔습니다. 올라가죠? 팔게요. 네, 수익 났습니다.
와, 뭐야.
여러분, 주식 공부 막막하시죠? 이젠 매일매일 오모투 리포트와 함께 해보세요. 하루 십 분 꾸준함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튼튼하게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저희가 올해 일월에 방문드리고 지금 팔월 이십삼일 한 칠 개월 만에 다시 방문을 드렸는데 저희 채널에서 지금 처음 천이호님을 뵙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저는 남양주시에서 살고 있고 혼자 조용히 주식으로만 밥벌이하고 있는 천이호라고 합니다. 주식은 이십 년도 때 코로나장 때 처음에 시작했다가 그 뒤로부터 계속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이후로 좀 많이 버셨나요?
아. 아, 그때 목표는 아, 올해 한번 월억을 해보고 싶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쉽게도 월억은 못했고요. 이십삼 년도보다 시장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매매를 못해서 수익이 안 날 정도는 아니다. 그래도 괜찮게 벌지 않았나. 이억 좀 넘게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와우. 그럼 작년이랑 올해 장세에서 좀 유난히 다르다고 느꼈던 점들도 있나요?
거래대금도 많이 떨어지고 제가 테마주 위주의 종목들을 많이 매매를 하는데 그런 종목들도 이제 보통 돌파를 할 때 조금 많이 매물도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렇죠.
거래 대금 자체가 많이 말랐다는 표현도 해주셨잖아요. 거래 대금이 말랐을 때에도 스캘퍼들은 영향을 안 받나요?
어, 좀 영향 받아요. 일단은 그 종목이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그 파동 안에서 초나 분 단위로 이렇게 스캔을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연속성이 끊어지다 보니까 호가에 있어서 움직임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지금 주도주라고 해도 이게 계속 거래대금이 안 받쳐주면은 매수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준다는 거니까 사자마자 오르는 경우가 좀 더 빈도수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지금 집중하고 계신 종목이나 이런 것들은 좀 더 신규주 쪽인 건가요, 그러면?
어, 이번 주는 유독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그 전까지는 또 어떤 것들 위주로 거래하셨어요?
음. 그냥 장 시작 때 때 강했던 종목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좀 시장이 안 좋아질 때는 한 유월 달부터 좀 시장이 안 좋았거든요. 이럴 때는 오전, 오후 두 파트로 나눠서 짧게 짧게 하는 게 스트레스도 덜 받고 조금 유리하게 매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좋은 테마란 무엇이다 이렇게 좀 본인만이 내리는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한 가지 주식이 가고 나서 후발주들이 연달아서 상한가 근처가 가면은 보통 괜찮은 테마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장주가 계속 연속성 있게 시세가 나와주면은 계속 매매할 구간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본격적으로 올해 일월부터 한 수익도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번 주는 보면은 한 천팔백, 천팔백 정도 난 것 같아요.
이번 주에만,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늘까지 해서 천팔백만 원을 버신 거죠?
네, 네.
주급 천팔백만 원 트레이더?
<laughs> 이번 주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올해 일월부터 월별하면 네, 이렇게 올해거든요.
다른 계좌도 있는 거죠?
네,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아마 사월, 오월 달에는 이걸로 위주로 했을 거예요.
와, 그러면은 지금 올해만 육천이백만 원 벌고 플러스 일억 칠천 합쳐서 한 이억 사천 정도를 버신 거죠?
하나 더. 네. 네, 그 정도.
그러면 올해 초에 찾아봤을 사억을 지금까지 버셨던 거였으니까 이제는 칠억 트레이더가 되신 거네요?
육, 칠억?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칠억 정도.
오늘도 거래하셨나요?
네, 오늘도 거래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기도 하고 좀 돈이 몰릴 것 같아가지고 신규주 위주로만 거의 매매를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거래하신 거 buy sell 차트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 종목에서는 한 오백만 원 정도?
오늘 당일 실현 손익이 오백만 원 정도를 버신 거죠?
네, 맞아요. 한 종목만 위주로 매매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그 신규주 위주로 많이 해서 엠팔십삼도 보면 어저께도 엠팔십삼 위주로 많이 하고 이렇게.
와. 이게 어제 상장한 엠팔십삼이라는 종목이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 근데 보니까 내려가는 중에도 수익 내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나 봐요.
네. 음, 이게 차투매는 좀 과하게 밀려가지고 이때 좀 과하다는 판단하에 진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저 하락하는 중에 타점 잡았던 것들 한번 확대해서 같이 볼 수 있나요? 이런 데에서 지금 buy랑 셀이 찍혔던 거 근거 같은 것들은 그냥 아 이거 지금 가는 흐름이다 느껴져서 거래를 하신 거죠?
음. 약간 복합적인 것도 있는데, 왜냐면 이 전날 수요일에 상장한 티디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마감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죽더라도 반등은 그래도 계속 나오면서 죽을 거다라는 일 차 판단을 했고, 그리고 이 엠팔십삼이라는 종목이 어저께 보면은 거래대금이 이조가 넘게 터졌어요.
네.
이게 신규주가 일조 넘게 터진 것도 대단한데 그중에 이조라는 금액이 터져서 이것도 역시 어떻게 보면 그냥 죽지 않을 거라는 근거 두 번째가 될 수 있었고, 이런 근거를 저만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개인도 가질 수 있을 거라는 판단하에 호가에서 개인들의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질 텐데 거기서는 일단은 지진 않을 자신이 있어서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와, 지지 않을 자신이란 말 되게 멋있네요.
네. 네.
일 분 봉상 저렇게 내려가는 와중에도 수익을 낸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음, 이 구간은 솔직히 말하면 아마 약간 손실을 봤을 거거든요.
음.
근데 왜 여기서 매매를 했냐면 이게 첫 번째 반등 때는 약했는데 두 번째 반등분을 보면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반등했거든요. 삼십 퍼센트의 반등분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의 반등분이 있으니 이 구간에서도 적어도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은 하는 척하고 죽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서 계속 매매를 끝까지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제가 만약에 오늘 촬영을 안 하고 매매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도 좀 타이밍을 잡아서 들어가려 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는 하락하고 있지만 그 사이에도 계속해서 반등이 기미가 보이니까 그런 구간들을 놓치지 않고 좀 포착하려고 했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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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왜냐면 아직 시간도 한 시 반밖에 안 됐고 변동성이 지금 나오는 종목들이 없거든요. 크게 가더라도 대금이 애매하게 터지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엔셀이 지금 빠지고 있어도 변동성이 크고 대금이 좀 이제 시드 있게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은 제 눈에 봤을 때는 지금 이건밖에 없단 말이죠.
네네. 아,
그래서 죽더라도 그냥 이렇게 꽂기보다는 조금의 반등분은 나오겠거니 하고 거기 안에서 이제 마지막에는 결국 호가를 보고 이제 진입 타점을 잡는 것 같아요.
단기 거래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여기에 지금 관심이 쏠려 있잖아요.
거의 그렇죠.
근데 지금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 나 아직 매매 스타일이 확립은 안 됐는데 지금 거래할 만한 종목이 이런 거밖에 없어 라고 아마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혹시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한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도 있나요?
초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육, 칠월, 팔월이 솔직히 말하면 매매가 그렇게 엄청 하기 좋다 이런 정도의 시장은 아니었다 보니까 이럴 때는 오히려 그냥 매매 시간을 압축해서 하는 게 거래 대금만 딱 터지는 시간, 예를 들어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그리고 오후장도 요즘 두 시 이후에는 좀 괜찮게 터지는 종목들이 있어서 시간을 나눠서 그냥 딱 두 시간만 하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모든 시간 화면 앞에 앉아있으면서 모든 기회를 취하려고 하다 보면 더 많이 다치니까 화면 맨 오른쪽 위에는 지금 필터링해놓은 종목들을 보는 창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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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건 네, 신고가 그냥 한 오십이 주? 일 년 정도 되는 종목 안에서 신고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중에서 이제 대금이 받쳐주는 사백억 이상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럼 오늘 이 조건에 해당되는 건 유한양행밖에 없는 거네요.
그런 것 같아요. 유한양행이 최근에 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데 이날 엄청 빠졌거든요.
셀온이 되게 심했죠, 저는.
네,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갭이 좀 낮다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이날. 왜냐면 십 퍼센트도 안 뜨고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제 시가 베팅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호가상의 느낌은 어, 이거 한번 흐르고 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시가 베팅을 안 했어요. 근데 이날 살짝 밀린 척 하더니 바로 그냥 누가 긁더라고요. 일단은 갔으니까 아, 이거는 또 보내주고, 그리고 이날 신규주가 상을 가서 좀 뒤늦게 그거를 매매를 한 것 같아요. 네.
왼쪽 아래 체결되는 순간 체결량 같은 것들이 뜨는 창이 여기서 지금 보면 노란 색깔 지나가잖아요.
네네네. 음, 네.
저거 얼마 기준으로 세팅해 놓으신 건지도 궁금해요.
이건 삼천만 원 이상으로 세팅해놨어요.
아, 한 번에 삼천만 원 이상 순간 체결량 되면은 노란 색깔 강조 표시를 넣어두신 거고,
네. 네, 맞습니다. 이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건 많은 사람들이 삼천만 원에서 아니면 오천만 원 이렇게 기준으로 해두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야지 이제 모두가 봤을 때 누가 치면은 같이 쳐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좀 원리 같은 거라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매수벽이나 매도벽이 뚫릴 때 약간의 시그널? 신호가 될 수 있죠.
지금 거래대금 제일 잘 터지고 있는 종목들 가서 혹시 흐름도 한번 어떻게 느끼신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일단 시간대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아홉 시에서 열 시랑 그리고 두 시 이후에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금요일이다 보니까 보통 오후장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대금이. 가던 종목도 좀 덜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요일 오후장은 최대한 안 하는데, 왜냐면 일단은 종가 베팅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토일이라는 그 주말 동안에 종목을 보유하면서 얻는 리스크를 좀 종배하는 사람들도 조금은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좀 여태 매번 주식을 할 때마다 그냥 금요일 오후장은 그냥 늘 그래왔던 것 같아요.
저희 채널에 첫 번째 영상 올라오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도 질문 이어서 남겨주셨는데 그걸 좀 큐 앤 에이 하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하루에 평균 거래 종목이 몇 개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시장이 좋을 때랑 안 좋아질 때랑 나눠지는 것 같은데, 안 좋아질 때는 한 열 종목 이내로 줄어드는 것 같고요. 시장이 좋다 하면은 뭐 한 스무 종목 정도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하시네요. <laughs> 이 거래량이 발생할 때만 거래를 하는 건지 해당 종목에서 어떤 순간을 보시고 거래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네. 어, 일단은 거래대금이 터져야지 들어가는 게 맞고요. 지금 이 종목이 변동성이 크게 그리고 있고 대금도 받쳐주고, 지금 이 종목이 나 말고도 들어오는 사람이 조금 보인다 싶을 때 좀 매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세가 지금 바로 죽지 않을 거라는 예상도 같이 하면서 그때 이제 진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걸 판단하시는 어떤 기준 같은 게 있으실까요?
기준. 매매가 좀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 안에서 그 시간이 안 끝났는데 좀 거래되고 있는 종목들이 없을 때 그때 어떤 종목들이 좀 치고 가면은 왜 치고 가는지, 최근에 재료가 있었는지 그걸 먼저 파악한 다음에 체결 속도랑 호가, 그리고 호가에 걸려있는 물량들인데 이거를 누가 얼마만큼의 매수를 쳐주냐, 그리고 일봉 이런 거를 복합적으로 보고 마지막에 호가를 보고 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당일 이제 거래 시작 전에 뉴스나 재료를 확인하고 종목 선회를 미리 좀 해두시는 편인지, 아니면 장 시작하고 돈이 몰리는 종목에서 매매를 하시는 편인지 궁금합니다.
네? 아... 일단은 예상은 하는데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뭐가 갈지 모르거든요. 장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은 그래도 이게 강하겠구나 하면은 그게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오는데 장이 안 좋으면 좀 뭐가 새롭게 매일매일 튀어나온단 말이죠. 그거는 좀 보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장세에 따라서 판단하신다.
네, 맞아요.
최종 매매 결정 같은 거는 사실상 호가창을 주요로 판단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를 먼저 보고 나서 종목을 고르되 마지막에 들어가는 습관은 호가를 보고 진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이제 제가 무조건 들어간다고 해서 다 수익은 아니지만 이 찰나, 이 일 초라는 찰나, 이 들어가는 순간은 내가 진입하는 시점보다 주가가 오를 것이다, 이런 감각이 들면은 그때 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차트와 호가창의 중요도를 만약에 비율로 따지신다면 몇 대 몇 정도로 설정하실 수 있는지.
차트는 종목을 고를 때 좀 더 중요한 것 같고 호가는 진입하는 시점 때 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뭐 그게 이게 백, 이게 백 이런 느낌이 아니라 차트는 좀 종목을 고를 때, 그럴 때 좀 더 비율이 많이 차지하는 반면에 내가 들어가는 순간은 호가가 좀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타점이 엄청 촘촘하신데 분할 매수나 분할 매도는 따로 하시지 않나요?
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도 하는데 그 텀마저도 남들이 느끼기엔 좀 짧은 편입니다. 남들은 뭐 분할 매도를 퍼센테이지로 하지만 저는 그냥 한 파동이 위로 치고 가다가 제가 샀는데 올라갔을 때 한 파동이 치고 떨어진다. 일단 그때 분할 매도를 한다면 사십 퍼센트로 자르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을 했을 때 또 이제 사십 퍼센트 던져보고 마지막에 이제 더 이상 못 듣는 것 같다 그때 다 던지는데 그 텀 자체도 길어야 삼 분, 짧으면 뭐 일, 이 분 안에도 분할 매도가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매도 기준이 따로 있으신지, 예를 들어서 손절은 뭐 바로 오르지 않으면 일 퍼센트 미만으로 손절한다, 뭐 익절 같은 거는 몇 호가 이상 올라갔을 때는 뭐 기계적으로 비중의 몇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한다, 뭐 이런 기준이 따로 있으신 건지.
음. 이거는 좀 경험적인 부분이랑 지금 시장 상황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말로 이렇게 단정지어서 하면 오히려 안 좋을 것 같고 그냥 대개적으로 저는 사자마자 안 오르면 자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를 때는 약간은 좀 더 그 올라가는 세기가 강하다 싶을 때, 그리고 지금 활발히 거래되는 종목이 없다 싶을 때 약간은 더 들고 있기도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 오래 잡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 더 올라가더라도 그때 다시 잡으면 되다 보니까.
명확한 기준대로 거래를 하시기보다 시장의 상황 같은 거를 능동적으로 좀 보면서 판단하시는 거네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자기도 이제 그 스캘퍼가 되고 싶은데 처음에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는 건지.
네. 네. 일단은 변동성이 나오는 종목 안에서, 그리고 적어도 저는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호가 스킬을 할 거면 거래대금이 그래도 일 분에 삼십억은 한 번 이상 터진 종목 안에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막 삼성전자 이런 게 아니라 변동성이 큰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막 삼 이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 그 종목들 한해서 대금 분봉이 적어도 삼십억 이상. 왜냐면 너무 거래가 안 터지는 종목에서 스캔을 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너무 거래 대금만 많이 터지고 움직이지 않는 종목도 스캔을 하는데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의 변동성과 그 정도의 대금이 터지는 종목 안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시가총액도 선호하는 구간이 있나요?
어, 시가총액도 내 선호하는 구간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한 삼천억 미만? 근데 이제 뭐 어떤 재료가 뭐 좋다, 최근에 뭐 유한양행 뭐 이런 거 보면은 시총이 거의 칠, 팔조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보기도 하죠. 그렇게 특별한 뭐 이슈나 아니면 최근에 굉장히 어떠한 재료를 달고 굉장히 잘 간다, 이런 시장 상황에 따라 좀 바뀌기도 하는데, 네, 결국에는 삼천억에서 천억 사이 이 종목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럼 지금 해볼까요? 지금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이렇게 일단은 오늘 신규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바이오라는 종목이 지금 이렇게 약간 시세를 줬는데, 지금 이 두 가지를 왜 봤냐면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분봉상 거래대금이 삼십억 이상 정도 터지잖아요. 그리고 이 정도의 시세가 나왔다면은 뭔가 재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최근에 뭐 미 대선 후보 관련주 알고 있긴 한데 일단 삼십억 이상이 터졌고 변동성을 괜찮게 그리고 있고, 뭐 이렇게 분봉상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이엔셀 지금 실시간 조회수를 같이 보면은 지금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만큼 이 시장에서 보고 있는 눈이 많다는 거죠. 그럼 이제 대금이 괜찮게 터지면은 그만큼 들어올 수도 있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좀 보여드리는 거니까 비중을 좀 줄여서 제가 한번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우와.
일단 뭐 백오십 주인데 원래 이렇게 스케일이 좀 이제 누군가를 이제 보여주고 이렇게 말하면서 할 수 있는 영역은 좀 아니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올라가죠? 팔게요. 네, 수익 났습니다.
와, 뭐야.
와, 보고도 모르겠다.
아니, 나 지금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뭐죠? 한 삼 초? 오 초?
어, 일단은 오늘 뭐 여러 가지 근거가 있지만 이렇게 쭉 빠지는데 이게 이제 계속 빠지다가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낙폭이 좀 큰 낙폭이었어요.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음,
근데 이 정도의 반등을 하다가 그냥 바로 죽을 것 같진 않다는 판단이 일단 앞서서 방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니, 지금 그 한 오 초 안에 수익률 어떻게 되신 거죠?
그냥 이제 사고 팔았습니다. 싸게 사서 <laughs> 비싸게 팔았습니다.
몇 퍼센트를 보신 거예요?
제가 한 영 점 사오 퍼센트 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말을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스킬을 하려다 보니까 비중을 굉장히
어.
음,
줄였잖아요. 백오십 주 한 삼사백만 원만 들어갔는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비중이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했으면 방금 그거 한 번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벌고, 뭐 많이 먹으면 일, 이 퍼센트도 벌 수도 있고 뭐 그러는 거죠.
음.
그걸 이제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그날의 수익금을 쌓아가는 겁니다.
순간적인 어떤 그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거를 포착하시고 약간 노린다고 이해가 될까요?
네, 맞아요. 순간적인 매수세를 들어오고 먼저 치거나 같이 타는 매매가 있고, 방금 같은 경우에는 큰 매물이 나오는데 그 매물이 추리하다가 낙폭이 끝나는 순간 제가 먼저 진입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큰 낙폭이 나왔는데 더 이상 지금 찰나만큼은 더 이상 매물이 나오지 않겠구나, 그걸 판단하고 지금 진입했던 거예요.
아, 어, 어.
저는 이제 주식을 공부한 지가 한 삼, 사 년이 됐는데 방금 그 순간에 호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도 아무런 에너지를 못 느꼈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그러면 스캘핑 안 하는 게 나은 걸까요?
처음부터 모든 게 될 수는 없다 보니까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했던 연습이 뭐냐면, 지금만큼 이 순간만큼은 그게 일 초, 이 초라도 내가 가장 저점에서 산다. 그거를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거의 계속 앉아서 보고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도 막 무조건 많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장이 받쳐준다는 전제하에서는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방금 보셨다시피 막 이게 엄청난 이유가 있고 뭐 이게 뭐 갑자기 어떤 재료가 나왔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변동성이 엄청 컸는데 그 순간에 짧게 들어갔다 나온 거잖아요. 뭔가 이제 말로서 정형화해서 이때 사서 이때 들어가서 이럴 수는 없다고. 어느 기본 틀을 가지고 거기 안에서 무한 반복.
그래서 약간 되게 인상적이었던 반응들이 수익을 많이 내는 트레이더들 매매일지를 보면은 수익 낙폭이 되게 크다.
네.
근데 이제 천의원님 같은 경우는 되게 꾸준하게 쌓아가는 게 되게 인상적이다.
음.
이런 반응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네. 제 매매가 기본적으로 위로 좀 닫혀 있을지라도 그 위를 좀 닫은 만큼 하방이 굉장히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떨어지는 구간에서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보셨다시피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방금 먹고 나왔잖아요. 이런 짧은 구간에서도 변동성이랑 대금이 맞춰지면은 찰나의 순간이지만 그래도 수익은 날 수 있다.
음.
이런 느낌.
첫 번째 촬영했을 때 기억나는 게 이거 이 화면을 이제 본인이 세팅을 따로 해놓고 쓰신다고 말씀하셨죠.
네네. 아, 네, 맞아요. 네.
근데 방금 거래 잠깐 매수 매도 하셨을 때는 그냥 파리파리 창으로 하신 거죠?
아니요, 이걸 썼어요.
아, 정말요?
네, 이거 다 세 개를 다 씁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에 따라서. 왜냐면 스캘핑은 일 초 일 초가 되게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대응을 하려고 이 모든 걸 다 쓰는 것 같습니다.
와, 나 이거 약간 번외인데 인터넷에 그 반응 속도 체크하는 사이트 있거든요.
아, 네네.
그거 한 번만 보실 수 있나요?
어, 어, 재밌겠다.
아, 제가 그걸 해봤거든요?
<laughs> 네.
전 되게 낮아요.
아, 정말요?
네.
낮으면 사람들은 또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한, 한 번만 보시면 안 됩니까?
아, 그럼요. 초록색이 되었을 때 저걸 그냥 평범하지 않나요? 상위 사십오 분.
어, 그렇네요.
네.
아, 그러니까 뭐 반응 속도 자체가 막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나진 않아도 되는.
그냥 딱딱 평균입니다.
아, 그렇군요.
Scalper라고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게 막 이렇게 사고팔고를 엄청 순간적인 팔라 하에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한번 들어갈 때도 굉장히 많이 좀 기다려요. 제가 원하는 자리에 올 때까지. 다만 팔 때만 좀 빠르게 파는 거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막 계속 사고팔고 하는 줄 알더라고요. 타점 이런 걸 보면은.
올해 일월에 이어서 칠 개월 만에 두 번째로 저희 채널에 출연해 주셨잖아요.
네네.
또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솔직히 제가 뭐 혼자 주식하는 그냥 개인 투자자로 제가 할 드릴 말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잃지 않으면 계속 쌓이니까요.
살아남아 있어라.
네, 맞아요. 이 영상이 얼마나 유익하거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